안녕하세요. 오늘 울산광역시 편 말씀드리겠습니다. 조금 늦는데요. 이어서 따로 오늘 중에 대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울산광역시가 요즘 강세를 좀 띄고 있는데요. 미분양도 동시에 좀 같이 나타나고 있어요. 좀 혼동스러운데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울산 가격 변동 추이입니다. 거래량도 꽤 늘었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울산의 그 강세 뛰는 현장들도 있고 단지들도 있고 또 하락하는 단지들도 혼재해 있습니다. 다만 다 타 지역에 비해서 많이 좀 회복된 상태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보통 타 지역들은 뭐 40%, 50% 하락되는 곳들도 많은데요. 울산 지역은 대부분 20에서 30% 선인 것 같습니다. 그런 상태이고 이 조금 가격이 낮은 단지들이 좀 하락을 많이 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 강세 하락이 조금 더 많긴 하지만 여전히 약간 특히 이제 좀 줄여가지고 볼게요. 이어서 보면 3월 1일부터 4월 5일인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거래가 뭐라 그럴까요? 표현을 제가 어떻게 표현될지 모르는데 거의 대등합니다. 그래서 이 분위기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지금 현재 상황이 이렇고요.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이 평균 거래량입니다. 이게 울산의 2006년부터 21년까지 평균 거래량 추이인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선을 보시면 이 당시 울산은 이제 여기 이제 평균선입니다. 평균선인데 1330건, 여기 1359건이 2021년까지 이제 평균 거래량이고요. 지금은 이제 조금 낮아졌죠. 낮아졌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이때 2,500건까지 넘어갑니다. 2,500건 가까이 막 갑니다. 이게 2009년도, 10년도 이때죠. 이때가 이제 대책 발표하고 나서예요. 살아났을 텐데 지금은 좀 낮죠. 이때보다 많이. 뭐 다른 도시하고 좀 비슷합니다. 다른 지역하고 큰 차이는 없는데 이 분위기에서 이제 여기서 이제 요게 이제 힘을 받을지 안 받을지인데요. 이게 추세가 여기를 뚫으면은 상승으로 가지만 제가 볼 땐 못 뚫을 것 같다는 좀 예측이 듭니다. 하나씩 설명을 드릴게요. 보시면 신정 홈타운의 모습을 볼게요. 여긴 좀 뭐 위치가 뭐 남구 쪽이니까 울산에서 좀 주요 요지죠. 보시면 또 강세를 조금 띄고 있습니다. 띄고 있고 85제곱입니다 형이거든요. 가격이 근데 여러분들이 아쉽게 울산이 보시면 다른 만약에 지역에 계신 분들이 보실 경우에는 84제곱인데 4억? 그러면 저렴하다고 생각하거든요. 특히 서울 수도권 사람 계신 분들은. 그러나 이제 그 비싸지가 않은 수준이에요. 높은 수준이 아니니까 이게 보시면 추세선이 서울처럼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다 이렇게 내려온 게 아니고 이어지는 좀 형태잖아요. 왜냐하면 울산이 소득이 좀 좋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유념해서 보셔야 될 것 같고, 문수로 2차 아이파크인데요. 뭐 많이 대장 아파트라고도 울산에 좀 보는 건데요. 울산은 아시겠지만 특이하게 그 세대수가 많지 않아도 고급형으로 진 것들이 많은데, 문수로 여긴 좀 단지가 대단지인 편이죠. 보시는 바와 같이 약간 내려와고 거래가 끊겼다가 최고점에서 거래가 끊깁니다. 이 가격에 안 사는 거죠. 내려오니까 좀 사는 분들이 계신데 쭉 이어지는 형태는 아니고 거래가 활발한 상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봐야겠고요. 자, 일단 입주 물량 감소라는 어떤 뉴스 때문에 부동산 강세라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이제 공인중개사분들이 조금 분위기를 띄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런데 아시겠지만 울산은 울산에서 뭐 울주군도 있고 이런 데서 지역차가 많이 크지 않습니까? 보시면 울주군하고 중구, 남구 이렇게 있는데 이 입주 물량이 작년에는 13,000가구가 입주를 했어요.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는 9,700인데 13,000가구 입주했습니다. 근데 올해는 많이 줄었어요. 3,800인데 실제로는 계산해보니까 3,697 정도 나옵니다. 예정된 아파트들이. 그래서 1월에 이거 에이리넷들 울주군이다 보니까 울주군 쪽은 조금 약세를 좀 마이너스 P를 지금 유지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대부분이 플러스 P는 이제 시내 쪽에 좀 있죠. 남구 쪽에 조금 있는데 아주 다 다릅니다, 이게. 그래서 이 상품에 대해서 울산 구독자분들은 좀 발품을 팔면 물론 입지에 따라 좀 차이가 있겠지만 이 가격 차이가 좀 심합니다. 다른 지역보다. 그걸 좀 염두에 두실 필요가 있고요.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는 이제 좀 이따 말씀드릴 텐데, 보시는 바와 같이 매물은 늘어나는데 다른 지역에 비해서 많이는 안 늘어났습니다. 다만 이제 이 세대수가 14만 6,658건인데 매매가 14,000건이다. 근데 전세가 좀 적어요. 다른 지역은 전세 물량의 매매 물량의 50에서 한 60% 정도 되는데 또 적어도 한 40%는 되거든요. 그런데 이쪽 울산은 좀 전세 물량이 많이 줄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그림이 전세 물량, 월세 물량이 좀 줄었죠. 집을 이제 안 사시는 거죠. 울주군 아파트 분양권 마피 무피, 울산 시내는 1천만 원 플러스 정도고요. 태화강 이쪽은 12월에 무피였는데 1월, 2월 마피 500만 원. 이거 지금은 좀 이건 뭐 여전히 이 부근에서 움직일 것 같아요. 울산 시내는 약강으로 좀 전환할 것 같고요. 울주군은 당분간은 약세일 것 같습니다. 입주 물량도 좀 있고, 서울하고 전국 분위기가 갑자기 막 좋아지면 약간 따라갈 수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울산의 소득 수준이 다른 지역보다 높지 않습니까? 그건 좀 염두에 두셔야 되고, 그럼 2024년 입주 물량 감소로 인한 전세 가격 상승, 그 동시에 벌어지는데, 근데 이제 미분양 할인 분양을 좀 하고 있잖아요. 문수동의 금호어울림도 뭐 이렇게 하고 있고, 2024년에 분양 물량이 한 7,000가구 돼요. 입주 물량은 이제 4,500인데 따져보니까 3,000 한 700, 800건 되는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좀 줄은 건 확실합니다. 그러면 전세 가격이 상방이다, 입주 물량이 부족해서, 이런 이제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 의외로 다른 변수들이 있어요. 그만큼 생각보다 강하게 못 올라갈 겁니다. 핵심 지역은 그나마 좀 매매가 상승 반등할 수는 있다고 보는데, 울산 지역 소득이 이제 상위권이니까, 근데 아시는 바와 같이 부산 뭐 기장군이나 이쪽에서 출퇴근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리고 울주군에서도 뭐 또 대체적이 많고, 그러니까 핵심 도심 지역 외에는 다른 부분들은 이제 추가 상승 여력이 좀 제한적이라고 봅니다. 부산에서 뭐 원정 갭투기 조금 옛날에 있었는데 아직 다 털지 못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울주군의 A네들이 이제 마이너스 4,500까지 갔는데요. 예, 보시면 또 남구 무거동 문수 비스타는 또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 59제곱은 3월 중순 말까지는 3,000이 붙었었고, 84제곱은 또 마이너스 P입니다. 힐스테이트 문수로 센트럴 517가구가 3월 제가 알기로 7일인가 이제 분양했죠. 그런데 미분양이 났습니다. 49가구인가 500, 600 좀 안 되는 데서 거의 뭐 한 10% 정도도 분양이 안 됐습니다. 미분양 좀 크게 터졌고, 여기 보시면 이제 이 가격차가 좀 고가인 아파트들은 더 올라가고 또 하락하거나 조정받는데, 저가인 아파트들은 또 더 내려갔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5분위라는 건 상위 20%고요. 1분위는 이제 하위 20%인데 아파트에 대해서 여기 보시면 5억 9천에서 5억 9,150, 한 63만 원 정도 올랐어요. 올랐는데 여기 1억 이하 1억 부근의 아파트들이 좀 있거든요. 1억 791만 원이 1억 160만 원 또 더 하락했습니다. 가격 차이는 더 벌어졌죠. 그래서 울산의 5분위 아파트하고 이런 부분들이 이어지는 것이 양극화 현상이 울산도 이제 벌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이 시장에 어떻게 펼쳐질지를 이제 예측을 해볼 텐데 전망 한번 해볼까요? 일단 주택산업연구원에서 발표하는 분양전망지수에 대해서 19% 정도, 18% 정도 하락했습니다. 4월 달에 또 미분양이 날 거라고 예측을 하는 거죠. 그렇게 좀 보시고, 일단 울산이 다른 지역과 다른 점을 말씀드릴게요. 보시는 바와 같이 어때요, 여러분?
유주택자 비율이요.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보시면 딴 데보다 좀 빨간색으로 높죠? 유주택자 비율이 여기 높잖아요. 높죠? 64.2%입니다. 유주택자가 다른 지역에 비해서 훨씬 비중이 많아요. 그러면 보통 여기서 이제 세종시도 좀 높은 편이고, 무주택자가 다른 데 비해서 적잖아요. 서울도 이제 좀 적은 편인데 무주택자가 많죠, 서울은. 그럼 여기서 무주택자가 제일 적은, 많이 적죠. 그러면 여러분 생각하실 때 보통 상위, 하위 5분위로 나눌 때 밑에 4분위, 5분위 분들은 주택가격이 높으면 사기 부담스럽거든요. 뭐 5분위는 이제 취약계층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30% 정도는 빠집니다. 그러면 울산에 실수요 여력이 좀 적단 얘기예요. 이걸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또 보실 게 뭐냐면 주택의 유형별 비중인데요. 전국에 2022년 기준입니다. 통계청. 보시는 바와 같이 울산광역시의 아파트 비중이 73%입니다. 타 지역에 비해서 세종시 빼고 2등입니다. 2등. 거의 2등. 여기서 광주도 좀 높습니다. 광주, 세종, 그 다음에 3등이 울산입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은, 이 단독이나 다가구 사시거나, 이 노란색은 이제 비거주용이에요. 이렇게. 그럼 여기서 보시면 73.9%가 아파트 비중이면 취약계층 20% 빼고 7%, 6% 정도가 연립이나 다세대 사시는 건데 단독이나, 이런 부분들을 생각해 보시면은 아파트 수요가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좀 힘이 약하다는 생각을 좀 저는 개인적으로 들어요. 울산은. 물론 여러 가지 계획이 있지만 그 울산의 2035년 도시기본계획 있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그림은 좋은데 뭐 인구도 많이 늘어날 거라고. 근데 이제 그거는 이제 웃기는 얘기 드릴게요. 예전에 한 10년 전에요. 전국의 지자체 도시계획상 인구 증가 계획, 도시계획을 갖다 합하니까 우리나라 인구가 거의 뭐 1억 가까이 나온답니다. 그만큼 좀 과도하게 인구 증가를 갖다 보기 좋게 늘려놓는데 실제 상황은 그렇게 안 벌어지고 있다는 거죠. 자, 불과 한 3, 4, 5개월 전에 나온 겁니다. 이 울산 인구 감소의 주요 특징 및 대응 방안. 한국은행 가시면 이 자료가 있습니다. 울산이 2016년부터 인구 감소가 시작됐어요. 물론 전국적으로도 한 2018년, 19년부터 또 21년부터는 전국이 좀 감소했죠. 근데 울산은 2016년부터 이미 감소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연구된 내용이 있어요. 핵심 뭐냐면 전국에서 제일 빠른 속도로 감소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부분을 좀 챙겨보셔야 되고, 청년과 여성의 순유출이 제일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동남권이라고 하죠. 부울경에서 보시면 이 동남권 인구의 2015년이 정점을 찍었어요. 전체를 보면 하락을 합니다. 벌써 한 10만 정도 빠졌죠. 8만, 9만 정도. 이런 부분을 좀 생각하셔서 다 같이 빠지니까 뭐 이런 부분에서 활력이 떨어지는 건 사실 아니겠습니까? 8만이면 1%인데 좀 더 5년 정도 지나면 더 빠지겠죠. 그럼 5% 10%는 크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그 실수요 여러 개 비율을 따져볼 때 좀 적다 그랬잖아요. 그런 부분을 좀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고, 특히 이제 생산 연령들이 이제 감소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2만이 좀 줄은 거로 나오잖아요. 보시는 바와 같이. 말이 2만 명이지 집으로 따지면 셋이 살아도 어마어마한 몇천 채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도 좀 챙겨보셔야 되고, 그 동남권 청년 인구의 이제 통계청 자료인데요. 유출과 이주 의사 이렇게 돼 있어서 보시면 수도권으로 많이 갑니다. 수도권으로 많이 가고, 청년 인구가 이렇게 계속 감소합니다. 매년, 매년. 이 부분이 울산은 어떤 부동산에 보이지 않게 스며들고 있다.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그 부분이 중장기적으로 이제 혼인 건수를 왜 드러났냐면, 여러분 보시면 보통 이렇게 적정 입주 물량의 개념이 있었어요. 그래서 만 넘으면은 조금 많다 그랬고, 뭐 6, 7천이면 적정하다 이랬었는데 지금 그게 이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와서 뭐 인구 감소를 따라서 뭐 5,500, 6,000, 5,000도 얘기하고 그러시는데, 지금 보시면 어때요, 여러분? 갑자기 급감합니다. 너무 급감하죠? 다행히 작년에 조금 늘었어요. 늘었는데 혼인 건수가 너무 적죠. 4,013면 적습니다. 해가 적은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앞으로 더 적어진다는 게 문제죠. 혼인 건수가 앞으로 5년, 10년 뒤에는요, 급감합니다. 한 이 정도로. 아마 2000대로 갈 겁니다. 그걸 계산해 보시면 중장기적으로는 어떻게 대처해야 되시는지 좀 예측이 되실 거고, 물론 소득 수준이 높다 보니까 중심지 핵심 지역의 어떤 희소성이 있는 아파트나 단지들은 강세를 띌 겁니다. 자, 일자리로 뉴스가 요즘 나왔죠. 최근 뉴스인데 울산 MBC 뉴스인데요. 3, 4개월 동안 인구가 늘었답니다. 1067명.
3, 4개월 동안 1067명 늘었는데 일자리가 답이다라고 이렇게 뉴스가 나와요. 사실 울산은 제가 알기로 부산에서 출퇴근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리고 또 다른 산업은 발전시키려고 뭐 여러 가지 도시기본계획이나 국가계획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수소 뭐 이런 것도 있는데, 현대차가 전기 자동차에 대해서 좀 미국에다 또 공장을 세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사실 일자리의 감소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제가 볼 땐 중장기적으로는 정말 부울경이 합심해서 합하면 한 800만, 900만 가까이 되잖아요. 조금 뭐랄까요, 좀 움직일 때가 됐다. 부울경 메가시티가 필요할 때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수도권으로 자꾸 이런 형태는 대한민국 경제에 더 도움도 안 되고 지방 경제도 도움이 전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울산 도시철도가 이제 드디어 현실화가 되는데요. 또 미래에 또 뭐 밝은 면도 같이 봐야겠죠. 2026년 착공하고 2029년에 1호선이 개통하는 걸로 지금 얘기가 됐습니다. 우리나라 처음으로 수소트램으로 개통한다는 건데, 수소 도시답게 좋은 모습으로 나타났으면 좋겠고, 노선이 이렇게 4개가 있는데 2호선이 쭉쭉 갑니다. 가는데 여기서 이제 문제는 뭐냐면 2개, 3개 노선이 거의 남구 쪽이 중심이에요. 서울로 말하면 강남이나 서울역 이런 것처럼. 그래서 이제 부동산 전망에서는 제가 볼 때 남구 쪽의 부동산, 특히 전철, 이 수소트램 전철 노선이 좀 연결되는 곳들은 강세를 앞으로도 계속 뛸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게 좀 미리 예측하시고, 울산 공무원들이 좀 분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제가 울산에 정말 좋은 도시인데 태화강을 비롯해서 기반시설이나 어떤 문화시설 이런 것들이 부산에 비하면 많이 떨어져요. 창원, 인근의 창원, 대구보다도 제가 볼 땐 소득수준이 높음에도 불구하고 공무원들이 좀 신경을 좀 많이 써야 될 것 같아요. 소득은 높은데 인프라 부족으로 인해서 자꾸 외부로 유출이 된다는 건 좋은 일은 아니지 않습니까? 청년층이. 그래서 주거는 부산에서 하고 직장만 울산 다닌다. 이런 것도 좀 지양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좀 필요하다고 봅니다. 자, 이렇게 좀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정리해드리면 울산은 중장기적으로 인구 감소에 대해서 대비가 되지 않으면 잠시 뭐 올해 조금 뭐 강세를 띨지 몰라도요. 중장기적으로는 그 지하철 생기는, 전철 생기는 그쪽 라인 빼고는 중장기적으로 암만 도시기본계획을 잡는다고 해도 사람이 없고 일자리가 없으면 도시가 발전하기 쉽지 않잖아요. 그 부분을 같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경제 상황과 맞춰서 울산은 여러분들 아신 바와 같이 울산의 어떤 소득이나 우리나라 수출의 제가 알기로 17인가 20% 정도를 울산에서 다 울산이 다 하고 있거든요. 그런 어마어마한 도심에도 불구하고 뭔가 좀 조용하다는 느낌이 많이 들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공무원분들이나 국가에서도 좀 신경을 쓴다라면 주택가격이 상승, GDP 맞춰서 상승할 수 있는 적정한 가격으로 가겠지만, 제가 볼 때는 지금은 짧은 기간에 좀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고, 특별히 국가의 어떤 활력이 살아나지 않는다라면 중장기적으로 울산도 다른 지역과 마찬가지로 조금 하방으로 좀 조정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만 핵심 지역들은 좀 살아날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울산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울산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 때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